얼라는 필요 없어요?
사 배율.
아,
어, 사 배율. 아, 훈련 졌어요?
응.
어, 자 인사해라.
꼬아?
너 이배율 있네.
아, 오케이.
어디?
형, 일로 가면 안 돼요.
으,
안, 안 떨어져.
이거 될걸 이거? 이거 될걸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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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 싶지 않은데.
안 떨어진대.
으, 어, 아.
어, 잠깐만. 진짜 이대로 가면 끝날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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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잘 봤습니다.
내렸어야 됐어.
야, 운전자, 대가리 박아. 아, 아. 아니, 뭐야. 존나
아, 숨 못 쉬겠다.
웃겨.
다음부터 운전 안 할게요.
아.
어, 녹화가 안 돼.
마, 많이 봤을 때 봤어야 됐었는데.